안녕하세요. 방금 그 예스24에서 멍룡이 10cm 인형 주문한 게 왔는데 아, 저 지금 너무 속상해요. 왜냐면 배송 박스 상태가 이래요. 여기 옆에 보면 보이실라나? 찢어졌어요. 여기 보여요? 찢어졌어요. 아, <laughs> 이건 또 뭐야? 실망인데? 응? 너무 실망이잖아. 제가 지금 예스24를 몇 년째 이용하고 있는데 너무 실망이잖아? 응? 이러면 안 되잖아. 일단은 계속 뜯어볼게요. 솔직히 멍룡이만 잘 오면 문제는 없거든요. 아, 귀여워. 너무 귀여워요. 빨리 다른 애들 것도 다 사고 싶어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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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근데 월급 들어오면 또 카드값. 아, 머리 아프다 진짜. <laughs> 포인트죠 이거. 이거 진짜 포인트. 진짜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? 우리 찬영이는? 이 디테일 봐요. 장난 아니죠? 아, 너무 귀여워. 얘도 스콘 때 데려갈게요. 멍룡이 <laughs> 귀여워. 앤톤 앤톤 리 <laughs> 귀여워. 멍룡이가 귀여운 거랑 별개로 포장 상태는 좀 아쉬웠어요, 예사. 다음엔 잘 부탁드립니다. 안녕. 안녕하세요. 송용돌이 10cm 인형 송용돌이가 아, 혀가 왜 이렇게 꼬이지? 송용돌이가 방금 배송 왔어요. 언박싱 시작해볼게요. 아, 엄청 꼼꼼하게 해주셨는데? 어? 아, 깜짝이야. 짠! <laughs> 엄청 귀여운데? 너무 귀여운데? 짠! 송용돌이. 근데 제 핸드폰이 좀 이상한가 봐요. 되게 이거 뭐라 해야 되지? 밝기? 밝기가 되게 엄청 어둡게 나오네? 한라산 갔을 때는 엄청 밝게 나오더니 방에서는 또 왜 이렇게 어둡게 나오지? 뭐가 문제일까요? 이게 실제로 보면 진짜 화면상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그러니까 하얀 건 아닌데 훨씬 밝은 색상이거든요? 뭔가 근데 화면상으로 보니까 되게 엄청 깨재재해 보이네? 되게 귀여운데. 근데 이번에 풀렸을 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진짜 이거 풀릴 때마다 다 사고 싶은데 진짜 기가 막히게도 돈 써야 될 일이 있다고. 이번에도 진짜 와, 나 무슨 <laughs> 타이밍이 어쩜 이래? 어? 어쩜 타이밍이 매번 이래. 이번에 이거 10cm 예사에 풀렸을 때도 오케이 하고 바로 이제 예사 들어갔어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잠깐만, 나 또 돈 써야 되는데? 또 돈 나갈 일 있는데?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일단 한 명만 데려오고 한 11일 이후에 한 번 더 풀렸으면 좋겠어요, 재고가. <laughs> 그러면은 진짜 3명 다 데려올 수 있거든요. 리즈코랑 우락밤이랑 냥덕이, 토냥덕 다 데려올 수 있거든요. 11일, 제발 11일 이후로. <laughs> 제발 그 이전엔 안 돼요. 아니, 이전에 풀려도 되긴 돼요. 근데 11일 이후에 한 번만 더 풀려주세요, 진짜. 저 진짜 얘네 다 모아야 되거든요, 애들. 부탁드립니다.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. <laughs> 일단 오늘은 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이크 분철한 거 언박싱 해볼게요. 뜯고 올게요. 뭐지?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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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덤을, 헐. 양심장하고, 어머, 많이 해주셨어. 어떡해. 너무 감사하게. 유이크 포카 예쁜데, 진짜 예쁜데. 아, 근데 지금 이슈 알죠? 유이크 포카 이슈. 이 푸른기. 지금 이거 top loader 씌웠는데도 너무 잘 보이고, 뺐는데 더 잘 보이고, 슬리브까지 빼면 엄청 더 잘 보이겠죠? 아, 왜 이렇게 안 빠져? 아, 왜 이렇게 안 빠져? 아니, 제가 손이 좀 미끄러워서 됐다. 짠. 아, 근데 진짜 예쁜데 색감이 조금 아쉽긴 하다. 되게 푸른 색감이에요, 전체적으로. 근데 예쁘다. <laughs> 예쁘니까 괜찮아. 다음으로 짠! 잘라서 보내주신다고 하셨거든요. 똘병이 분해됐다. 근데 이것도 보내주셨구나. 어머, 저는 똘병이 6개, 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? <laughs> 잠시만요. 아닐 거야. 아닐 거야. 어머, 어머, 어머. 이거 또 찍찍이가, 끈끈이가 또 말을. 아, 힘들어. 나와, 나와줘. 아, 6개다, 6개 맞다. 자. 아, 왜 이렇게 안 보여? 아, 왜. 햇빛이란다. 불빛. <laughs> 불빛, 정신 차려, 불빛이야, 이거는. 짠. 너무 귀엽죠? 얼굴에는 어차피 못 붙일 거라서 <laughs> 저는 폰꾸 아니면은 팩꾸, 아이패드 꾸미기 혹은 노꾸, 노트북 꾸미기로 거기다가 붙일 것 같아요. 6개에 이거, 이 나비랑 별, 하트, 네잎클로버, 아, 별이 또 있구나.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근데 저는 이것만 받는 줄 알았는데 이것도 보내주시구나. 그리고 아, 진짜 덤을 진짜 많이 보내주셨어. 어떡해. 심지어 이거 다 내가 좋아하는 거야. 제가 진짜 마이쮸 진짜 옛날부터 엄청 많이 먹었고 지금도 먹고 있거든요. <laughs> 아직도 어디 나갈 때 마이쮸를 꼭 사거나 아니면 집에 이제 간식 창고에서 꺼내가요. 근데 와, 그리고 이것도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아, 너무 감사해요. 진짜 너무 감사해요. 최고. 오늘은 여기서 끝. 안녕.